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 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정면 아래 봐주시고요. 지난해 우승팀이었죠. 코미디 로얄의 우승팀. 팀 이경규. 자, 여러분 지금 평범하게 사진을 찍었고 이제 복수 혈전 코미디 왕자를 노리는 도전자들에게 복수를 원하나 어디 한번 해보시지 포즈 갑니다. 정면 봐주시고요. 와우, 좋아요. 그 상태로 왼쪽입니다. 창호 씨가 몸을 틀어서. 네. 아, 우리 이경규 씨 제대로 폼이 나오네요. 네. 자, 이번에는 우리 조훈 씨 몸을 틀어서 오른쪽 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와, 자, 엄지윤 씨가 오디오를 제대로 해주고 계세요. 마지막으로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와우. <laughs> 정말 멋집니다. 네, 네 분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.